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치 캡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치 캡처는 이전 시간에 살펴 잠깐 언급을 했었죠. 원하는 장면을 여러 개 지정을 해놓고 이제 한 번에 모아서 캡처를 해주는 그러한 방식을 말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장면을 캡처를 해서 파일로 만들어주는 뭐 그러한 과정이 생략이 되겠고요. 자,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하드디스크의 공간을 여유있게 어, 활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작업 시간에 대해서도 좀 여유있게 어, 탄력적으로 어, 활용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어, 씬을 한 번에 찾아서 어, 그 찾아진 씬을, 찾은 씬을 캡처를 하는 일반적인 방식은 계속 그 자리를 지켜야 하지만, 어, 배치 캡처는 이렇게 어, 장면을 어, 한 번에 어, 다 찾아준 다음에, 그죠? 어, 일률적으로 캡처를 하기 때문에 어, 그 일률적인 캡처를 어, 할 때, 한 번에 캡처를 할 때는 어, 우리가 직접 자리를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시간을 또, 어, 작업 시간을 좀 탄력적으로 어, 활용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배치 캡처하는 방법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치 캡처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 어렵지 않은데요. 자, 일단은, 어, 일단은 플레이를 해서, 자, 플레이해서 장면을 찾아줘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자, 가령 여기가 첫 번째 배치 캡처의 장면, 즉 씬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in점을 잡아줍니다. 자, in점 잡아주고요. 다시 플레이. 자, 정지를 하니까 아까 어, 잡음이 어, 들리지가 않는군요. 자, 여기까지 하겠다. 그러면 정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웃점이죠. 이제 아웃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인아웃을 지정한 요, 어, 요 장면을, 자, 이제 배치 캡처를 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는 로그 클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뭐 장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일, 뭐 아니면 어, 해당 장면의 제목, 뭐 실, 어, 신랑 입장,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그냥 일 번이라고 해줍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어, 배치 캡처 어, 리스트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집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해봅니다. 자, 이번엔 신부 입장이네요. 자, 어, 정지, 예, 잡음 때문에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set 어, in point 잡아주고요. 다시 플레이.
자, 요 장면까지 하겠다 그러면 정지. 자, 그 다음에 set out point 클릭. 됐나요? 자, 이렇게 in점과 아웃점을 지정을 해 놨기 때문에 역시 하나의 장면이 완성이 됐죠. 자, 역시 아래쪽에 로그 클립 버튼을 클릭해서 두 번째 장면 이름 지정을 해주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로그 클립, 즉 배치 캡처 리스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보죠. 플레이. 자, 일단 뭐 요 부분을 생략하겠다. 자, 그러면 그냥 넘어가고요. 자, 여기부터 하겠다. 그러면 정지. 그 다음에 set in point 클릭. 자, 앞서도, 어, 앞선 강좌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set in out은 여기 있는 요 기능을 이용을 해도 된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됐습니다. 다시 플레이.
신랑 신부 대답해 주십시오. 예. 두 분께서는 확실하게.
자, 조금 지나왔네요. 자, 지나왔기 때문에 프레임 단위로 또 장면을 원하는 장면으로 자, 이동을 해서 정확히, 어, 아웃 지점을 찾아줘야 되겠죠? 자, 프레임 단위라니까 좀 느리네요. 그죠? 자, 셔틀을, 조그 셔틀을 이용을 해봅니다. 그래서 자, 요 정도인가요? 됐습니다. 자, 요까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set out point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됐습니다. 자, 이로써, 어, in점과 아웃점 또 새로운 하나의 장면이, 어, 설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로그 클립 버튼 역시 선택을 해서 자, 이번엔 세 번째 씬이죠. 됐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총 세 개의, 아, 로그 클립, 즉 배치 리스트 목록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 뭐 다음 장면도, 어, 로그 클립으로 만들어 놓으면, 자, 이제, 어, 배치 캡처를 통해서, 어, 지정된 그 장면들이 장면만, 어, 한 번에 캡처를 하게 됩니다. 어, 자동으로 그 장면을 찾아서 캡처를 하게 되는데요. 자, 일단, 어, 지금의 이 창을 자, 이제 닫아주고요. 됐죠? 자, 이제, 어, 배치 캡처 리스트를 이제 모두 선택을 해줍니다. 자, 선택을 해준 다음에 파일 메뉴에 배치 캡처 메뉴를 선택을 해줍니다. 됐고요. 이제 배치 캡처 설정 창이 나타나는데요. 자, 여기서 위쪽에 있는, 어, capture with hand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체크를 해주면은, 자, 역시 캡처를 할 때에, 캡처를 할 때, 어, 정확히 지정이 된 부분이죠. 어, 인아웃 점 어, 이외의 여유의 프레임을, 어, 여유의 프레임을 자, 여기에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 있습니다. 뭐 가령 십 프레임 그러면 자, 십 프레임에 해당이 되는 그 장면을 자, 여유 있게 캡처를 해 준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은 그냥 넘어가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overwrite capture 세팅은 자, 캡처를 할 때 어, 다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캡처를 할 것인지 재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이번에도 자, 요 overwrite capture 세팅은 해제를 해 놓고 어, 캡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이 모두 끝났다면 이제 자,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배치 캡처를 시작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역시 캡처 창이 나타났고요. 음, 자, 이 부분은 뭐 이제 테이프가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무시해도 되겠고요. 자, 이제 배치 캡처를 하기 위한 장면을 자동으로 어, 찾아주는 그런 과정이 어, 진행이 됐습니다. 장면을 찾았다면 어, 이제 캡처가 시작이 되겠죠. 자, 여기 요 다음 씬부터입니다. 자, 아까 배치 리스트, 즉 로그 파일에 지정된 인아웃점에 해당이 되는 그 장면을 이제 캡처를 하게 됩니다. 자, 하나가 끝났고요. 자, 그다음 두 번째 장면이죠. 두 번째 배치 리스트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은 조금 길었죠. 자, 신부 입장의 에, 길이가 장면이 조금 에, 신부보다는 좀 길기 때문에 자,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됐습니다. 예, 두 번째 장면 끝났고요. 자, 세 번째 장면. 자, 요 장면은 그냥 넘어갔죠? 자, 여기부터입니다. 그죠? 여기부터 캡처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장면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배치 캡처 피니시라고 이렇게 뜨죠? 자, 모두 정상적으로 끝났습니다. 오케이 버튼 눌러주고요. 자, 캡처 창은 닫아줍니다. 자, 이래서 배치 캡처에 대한 작업 모두 해봤는데요. 자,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확인을 해보니까 아까 로그 클립, 즉 배치 캡처 리스트에서 어, 이렇게 어, 장면, 즉 비디오 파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이고요. 두 번째 장면이고요. 세 번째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배치 캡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불필요한 장면은 그냥 넘어가고 필요한 장면만 어, 미리 여러 개 지정을 해놓고 어, 한 번에 캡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으로 어, 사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작업에 따라서 어, 원하는 장면을 어, 직접 어, 즉각적으로 캡처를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촬영된 테이프 전체를 캡처를 할 수도 어, 있겠죠. 자, 뭐 그 부분은 어, 작업 상황에 따라서 어, 뭐 적절하게 활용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여하튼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배치 캡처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요. 원하는 장면만을 어, 여러 개 지정을 해서 한 번에 캡처를 할 수 있다는 것 어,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자, 프리미어를 통해서 어, 작업에 사용이 되는, 작업에 사용이 되는 다양한 어, 미디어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